내 입에서 영어가 술술 길게 나오는 시간. 대한민국 대표 영어 토론 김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대표 영어 토론을 내가 할 수 있다. 뿌듯하지 않으세요? 내가 어떤 주제로도 이야기할 수 있다. 오늘은 그중에 인터넷 사용에 대해서 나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여러분 그 이야기를 영어로 줄줄 편안하게 자신 있게 하실 수 있도록 네, 도와드리는 시간인데 오늘도 파일 들어보고 중요한 그런 그 요령들이죠. 이런 팁 네, 드릴 겁니다. 오늘도 체험단 대표 문인숙 씨가 올려주신 파일 먼저 들어볼게요.
Alex, don't you think internet access should be a human right? Because the European Parliament declared internet access as critical for the practical exercise of a wide array of fundamental rights a few years back. But that doesn't constitute the meaning of a human right. According to the Merriam-Webster Dictionary, human rights are rights regardless belonging, fundamental to all persons. Internet access is essential now to adult human rights. Therefore, I think it has to be a right. Mina, I think you are a victim of overgeneralization. When you talk about right, it's got to be something fundamental. Let's say everyone has to have freedom of speech regardless of gender, color, origin, or religion. That carries a fundamental value, but the statements are that everyone has to have internet access doesn't carry any fundamental value, no matter how essential it is these days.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도 칭찬도 해드리고 몇 가지 더 나아질 수 있게 팁도 드리고 할게요. 첫 번째는 연결하시는 연음을 아주 잘하셨어요. 연결하시는 연음. 제가 지금 체크를 어, 한 부분 중에 보면 알렉스가 한 얘기 중에 But that doesn't constitute the meaning 이렇게 얘기할 때 이걸 보고 읽으셨다면 That doesn't constitute the meaning 이렇게 하셨을 텐데 듣고 지금 따라하시니까 That doesn't constitute the meaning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Constitute the, constitute the 라고 연음을 아주 잘하셨어요. 이걸 포함해서 다른 부분도 연음을 아주 부드럽게 잘하신 거 정말 칭찬해 드릴 만하고요. 또 하나는 발음을 단어 그대로 그냥 눈으로 보고 읽으신 게 아니라 듣고 따라하셨다. 이런 게 참 잘 된 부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근데 몇 가지는 놓치신 게 있어서 그걸 짚어드릴게요.
그 미나가 한 얘기의 그 두 번째 문장을 보면요. 세 번째 문장인가요? 아, 두 번째군요. 네. <laughs> 문장이 좀 길었어요. 자, 첫 번째 얘기하면서 인터넷 사용권이 그 인간의 기본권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잖아 라고 얘기하면서 그 뒤에 because the European Parliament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게 옛날에 이제 그 저는 담배를 안 피니까 담배 이름은 잘 모르지만 이게 담배 이름 중에 있었는데 많은 남자분들이 parliament parliament 이랬었어요. 그죠? 이게 parliament가 아니라 parliament였어요. Parliament. 그래서 제가 듣기로 조금 영어를 한다 하는 남자분들, 저희 학교는 아니고 저는 여대를 나왔기 때문에 남자 선배들이 얘기할 때는 야, parliament가 뭐냐? Parliament지, parliament지. <laughs> 그래서 잘난 척하는 그런 이야기들도 옛날에 들었었어요. <laughs> 그 이제 그분은 발음을 정확하게 아셨던 거죠. Parliament가 아니라 parliament, parliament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런 단어의 정확한 발음은 눈으로 보고 읽지 말고 듣고 그대로 흉내를 내셔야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아까 이제 발음이 조금 달라서 이제 parliament를 조금 <laughs> 비슷하게 들렸는데 parliament, parliament 이렇게 발음하시는 게 맞고요. 또 한 가지는 그 희생자라고 할 때요. V I C T I M인데요. victim이 아니라 victim, victim 이렇게 됩니다. 우리는 습관적으로 이건 뭐 여러분들 다 실수하실 수 있는 거예요. I라는 철자를 보면 그냥 이 발음이겠지라고 생각하니까 victim이라고 하기 쉬운데요. I라는 철자가 들어갔는데 이게 강세를 못 받잖아요. 그러면 이라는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어나 으나 아니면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강세가 지금 victim, victim 앞에 있죠. 강세가 앞에 있고 그러니까 앞에 부분은 vic이죠. 예, voc이 아니라 vic 그 뒤에는 tum이 되는 거예요. victim, victim 이렇게죠. 그래서 듣고 그대로 단어 발음을 흉내내시는 연습을 조금 더 하시면 좋겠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전반적으로 정말 이게 짜고 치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토픽이 올라갈수록 이렇게 나아지실까 저도 참 신기하면서 지금 듣고 있습니다. 정말 잘하셨어요. 자, 다음 토픽을 올려주시는 것도 기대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영어 토론 김태현이었습니다. 여러분, 랭몬 카페에 있습니다. 네, 네이버 들어가셔서 카페 랭몬 치시면 됩니다. 많이 활용해 주시고 이 전에 거 혹시 못 들으셨어요? 못 보셨어요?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